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몽땅입니다. 제가 카메라, 카메라 역을 맡게 되었는데요. 왜냐면 이게 바이킹, 바이킹을 무서워해서 이걸 못하겠어요.
동건아, 네가 시작하면 움직이라고 할게.
네. 네.
여기.
벌써 찍었어요.
시작 탄 거야 지금?
네, 지금 한 거예요.
어, 어.
네. 드디어 이제. 자.
김동건! 동건이 어디 있어요?
자.
여기 찍고 있어 지금.
자, 여기 바이킹 잘 타고 있죠?
어.
자. 자, 바이킹 갑니다.
찍어야겠다.
이게 방금 전에 실시간 촬영이어서 음, 멈췄다가 다시 해야 됐어요. 그래서 다 밤이 넘어버렸네요.
야, 손 막 흔들면 돼. 어. 오.
너무 재밌다! 시작도 안 한 거야. 시작도 안 한 거야. 아니, 아기
동건아, 멘트 좀 해. 어.
야, 이거 지금 시작도 안 한 거야.
어. 오. <laughs> 만세! 야, 뒤에 애들은 만세 안 하니? 어. 얘네 왜 만세 안 해? 무서운 거야, 벌써? 우와.
난 무서우니까 앞에 타요.
그래서 우린 뒤에 이게 뭔 재미야.
가운데 타야지 안 무서운 거야, 얘들아. <laughs> 맨 끝이나 맨 앞이 제일 무서운 거야. 어. 만세!
여러분, 그때 동안 제, 제 얼굴 못 보니까,
만세 좀 해봐.
몽땅이 얼굴 못 보니까, 저희, 저는 이게 바이킹만 하면 조금 시시하잖아요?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, 제가 뭘 할까 할까 싶은데, 할까 할까 싶은데, 끝나고서 어, 인터뷰 좀 해야 되는데요.
얘들아. 어디서 모르는 거야. 아, 대박이네, 이거.
내꺼 내꺼 내꺼.
어?
안 타고 있어요. 나 랩스가 그럴 줄 알고 겁나 재밌어. 내일도 있어요.
그래. <laughs> 야, 기도에 힘들대. 어.
뭐야? 안전장비 없는데?
어. 기다려, 좀만 기다려. 한다. 어.
자, 좀 있으면 쉴 거야, 이제 인터뷰 갑니다.
아, 원래 이때 끝나는 거야.
안전장비가 없는데?
기다려.
무서워요.
무서워? 기다려, 삼촌이 빼줄게. 어.
음.
아, 진짜, 진짜 웃기네.
야, 너 가운데 탈 거야? 어. 우리 둘이서.
어머, 우리 한 다음에 저기 갔다 아, 놀이터 그 올라가는 거 해보고
기담아, 요즘 괜찮아졌어?
아, 먼저 해. Oh my god. 만드는 거야, 원어민 쌤이. 어. 그 쌤 한국말 할 줄 알아? 아니? 알아들어? 뭐야? 근데 oh my god.
아까 전에 아까 전에 아까 전에
야, 니거 되게 잘 나온다, 화면.
네.
어, 깔끔하네. 어.
네, 파이브지니까요.
아, 진짜?
네.
이번에 샀어? 아빠 사줬어?
네, 아, 네, 아, 아빠 거요.
아빠 거야, 누구 거야? 와.
거요.
어.
왜 안 타고 있어요?
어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멈출 거야. 어. 내가 너는 그 파이브지 어떡하냐?
이거 유튜버야?
그러네.
여러분, 저는 그날 동안 한번 삥 돌아오겠습니다. 음, 자, 미팅입니다. 선생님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화면 불, 볼륨 키워주세요. 음.
자, 위에 다 서.
차에서 내가 먼저 나가는 거야.
동생들 챙겨줘. 어. 어. 야, 동생들 챙겨주라고.
엄마 저 아래 펭귄이 있어.
성현아, 주담이 좀 풀어줘. 어, 동준이하고. 어.
그냥 막 한 번 더 타고 싶어.
스톱! 내가 사진 찍게.
무서워. 너무.
애들 다 데리고 와.
아빠 저쪽 속에 펭귄이 있어. 진짜 무서워.
어. 자, 일로 와. 자.
속에 펭귄이? 어떤 펭귄?
나 봐봐. 다들, 야! 어이!
가자!
잘 엄청 많이 보자고요.
봐.
자, 동주야 많이 무서웠어?
가서 엔드게임 봐야지.
아니?
보여줘.
나 오랜만에.
많이 무서웠어?
아니요?
아, 저 펭귄.
펭귄이 무섭어. 지금 보이지도 않아.
저 펭귄.
소감 어땠어?
응?
응?
소감?
펭귄.
응.
몰라.
무서웠습니다.
저
응.
펭귄 뭐냐 이거?
씨지티비 펭귄 말이야.
펭귄 너무 웃겼잖아.
무서웠어, 재밌었어?
야!
너무하지.
여러분, 인터뷰를 많이 안 하네요.
너무하지 않냐, 그치?
자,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!
어쨌든 이제, 이제 끝내도록 할까요? 여러분? 여러분, 이제 막 끝날, 끝날게요. 여러분, 그다음, 이제, 몽땅이가 많이 안 나와서 조금 슬퍼할 일은 아니겠다. 어쨌든 몽땅이 티비가 많이 못 나와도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요. 이천십구 년 몽땅이 티비 다시, 다시 봐요.
엔드게임 좀 찍어, 엔드게임.
바이바이.